이공이이 중산고 일 학기 기말고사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현재 판의 이동 방향과 속력을, 나는 시간에 따른 대양의 면적 변화. 한번 볼까요? 자, 나가 대양의 면적 변화인데 지금 A 대양은 커지고요, B 대양은 작아지네. 한번 볼까? 자, A 대양이, 그죠? A와 B는 태평양과 대서양 중 하나? 어, 우리 좋은 거 있다. 여기, 여기, 그죠? 요거, 요거. 요 라인. 자, 요 라인 쌤 뭐라 했더라, 이거? 대서양 중앙해령. 발산경계죠. 멀어지죠. 점점. 그러니까 커지겠죠. 대서양 커지는 겁니다. 대서양 커지는 거예요. 그럼 커지는 건 누구? 이거 대서양이네. 됐죠? 태평양은 주변이 다 수렴이죠. 수렴. 이런 데가 다 수렴이죠. 다 수렴. 다 수렴이죠. 그죠? 됐죠? 괜찮죠? 얘는 작아지는 거죠. 그죠? 얘는 태평양. 이렇게. 됐죠? 괜찮죠? 대서양으로 힌트를 얻는 게 더 편해요. 됐죠? 이렇게 가시고. 그런 다음에, 자, 명칭 볼까요? 자, 기억번에. 자, 기억 요거 뭐였을까요? 요거? 기억날까요? 요거? 알류산 해구열도. 맞죠? 니은? 옆에가 페루 칠레고요. 니은은 지금 땅덩어리 쪽으로 왔네? 안데스 산맥. 디귿, 대서양 중앙해령. 됐죠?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갈게요. 자, A는 태평양, B는 대서양. 했죠? A는 대서양, B는 태평양. 틀렸죠? 반대로 나왔네요. 반대로. 니은번에 기역은 호상열도. 자, 기역. 여기 알류산 해구, 알류산 열도. 호상열도 맞죠? 니은은 습곡산맥, 니은 안데스 산맥, 습곡산맥 맞죠? 그죠? 디귿번에 대서양 중앙해령. 그죠? 문제 없죠? 그죠? 맞네요. 그죠? 맞네요. 니 맞네요. 자, 디귿번에 지진이 발생하는 평균 깊이. 자, 기역과 디귿 위에 시간에 써봅시다. 자, 기역은요, 알류산 해구 열도였고요. 여기. 그죠? 디귿은 대서양 중앙해령이었죠. 알류산 해구 열도는요, 얘는 수렴 중에 어디? 섭입경계. 대서양 중앙해령은요, 발산경계. 기억날까요? 쌤이 수렴 중에 섭입은 어디까지? 신발지진까지 있다. 천발, 중발, 신발 다 있다. 발산경계는 천발만 있다. 당연히 신발인 얘가 더 깊다. 그죠? 됐죠? 누가 더 얕냐 그랬네? 기역보다 디귿이 얕냐고? 자, 디귿이 대서양 중앙해령, 천발진이 얕죠. 그죠? 맞는 말이네. 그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중산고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